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전급시입니다. 자, 지금 저번 영상과 다르게 지금 앵글이 많이 바뀌었는데 이게 영상을 꽉 채우려고 하면은 이게 가로로 찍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 집에 삼각대가 없네. 자, 지금 그래가지고 불닭볶음면이랑 깍티슈 2개 올려가지고 삼각대 대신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앵글이 계속 바뀔 수 있다는 점 이번 영상까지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이소 가가지고 2,000원짜리 삼각대라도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헛소리 그만하도록 하고, 자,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요즘 배리나가 유튜브 복귀를 해줘 아주 유튜브가 떠들썩하죠. 복귀 자체가 논란이 된 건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 처음 봤습니다. 자, 그럼 배리나가 복귀를 한 게 잘못된 거냐? 그건 아닙니다. 배리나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듯이 예전부터 논란이 많았던 인물이죠. 자, 예전부터 논란이 많았던 배리나에 대해 천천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리나는 그럼 어떤 사람? 사람인가? 자, 배리나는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친구랑 사이도 좋고 아주 인싸였다고 합니다. 사실인진 모르지만. 자, 그러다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자, 정글짐을 타다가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저도 옛날에 타다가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진 적이 있는데 배리나는 타격이 조금 더 크겠죠. 자, 병원에서 검사를 받다가 종양 제거 수술을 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병원에 누워있어서 살도 찌고 성격이 내성적으로 변했다고 하는데, 자, 12살 때 다이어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역시나 다이어트는 실패했고, 자, 우울한 삶을 살다가, 자, 이제 강남 묻지마 살인사건. 자, 여기 저 강남 묻지마 살인사건으로 여자가 언제든 살인당할 수 있는 공포심 때문에 아주 난리 났죠. 자, 페미니즘에 대한 책과 뉴스를 찾아 공부하며 여성 혐오에 대한 이야기를 찾아 읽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공감과 위로를 받았다고 하고요. 그 이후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올린 영상이 나는 이쁘지 않습니다죠. 그 영상이 900만 뷰를 넘기면서 정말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 그게 복귀 논란이 되는 정도인가 라고 물어보실 분 많으실 텐데, 지금은 이제 간략하게만 얘기한 거고, 배리나가 얘기한 행동을 들어보면 아주 가관이에요. 욕을 먹는 이유는 있겠죠. 사람들이 욕을 이유 없이 하진 않으니까. 자, 첫 번째 이유죠. 자, 자기는 살을 빼보려고 했는데 실패했고 그 이후로 여자라서 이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대요. 자, 제 얘기를 조금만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초등학교 때 고도 비만이었습니다. 자, 의사도 살을 빼야 한다고 아니면 이제 더 이상 키가 크지 않는다고 얘기할 정도로 심각한 비만이었는데, 제가 이게 서든을 하고 있다가 게임이 딱 끝나면 이제 검정색 화면이 나오죠. 거기에 딱 내 얼굴을 봤는데 어떤 돼지가 한 마리 서 있는 거야. 그 뒤로 충격 먹고 30kg 바로 뺐습니다. 30kg를 뺀 뒤로 제 삶의 만족도가 되게 올라갔었는데, 자, 배리나는 결국에 살을 빼진 못했죠. 그래서 더 우울하니까 여자는 안 이뻐도 되잖아! 라고 자기 합리화한 거죠. 대단합니다. 자, 이건 그렇다고 치고 저는 이쁘지 않습니다가 대박을 치고 그 뒤로 OECD 연설에서, 자, 대한민국의 위상을 아주 처참히 무너지는 망언만 했죠. 자, 솔직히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듣는데 조금 쪽팔렸습니다. 자, 영상 먼저 보시죠.
There was a rape-related scandal.
It was nationwide. It was these hidden cameras that film rape scenes of young children, of school children. And the courts ended up only arresting the people that had actually raised the alarm about the problem. But the victims didn't receive any form of justice. The place. People are filming their friends, their colleagues. And for example, guys will film their girlfriends and then put the videos online if they break up. And then people pretend that they didn't know that anything was going on, and the police pretend that nothing's really happening. And even if they catch them, the punishment does not fit the crime.
일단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모르는 이야기를 자기가 본 것 마냥 어떠한 근거 없이 한국 경찰은 무능하고 오히려 신고한 사람을 처벌을 했다라는 얘기를 그것도 OECD 연설에서 했습니다. 자, 이게 끝이면 배리나가 아니죠. 자, 그 뒤로 곧바로 하는 말이 한국 곳곳에는 화장실이나 탈의실 같은 곳에 몰래카메라가 있으며, 자, 몰래카메라를 발견해 제보한 사람을 오히려 경찰이 체포를 한답니다. 아주 헬조선이 따로 없죠. 성범죄를 오히려 옹호하고 피해자를 처벌한다. 이런 말도 안 얘기를 OECD 연설에서 한 거예요. 자, 이제는 배리나 복귀 자체가 논란이 된다는 게 이제 이해가 가죠. 우리 모두 클린한 유튜브, 클린한 OECD 연설을 만들어가 봅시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는 또 이 친구가 자, 이제 배리나 복귀 현상에 대한 다른 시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